안녕하세요. 닥터유밍 유민재 원장입니다. 어, 오늘은 동안을 위한 대표적인 시술 중에 하나죠. 팔자주름 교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팔자주름이라는 거는 어, 이렇게 콧망울 옆에서부터 입꼬리까지 이렇게 길게 보이는 주름을 말하는데요. 이제 얼굴을 딱 봤을 때 가장 눈에 띄는 큰 주름 중에 하나라서 이 팔자주름을 교정하면 훨씬 어려 보이고 어, 밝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저도 가장 많이 하는 시술 중에 하나고 추천도 많이 드리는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. 이 팔자주름이랑 조금 헷갈리는 주름이 있는데 마리오네트 주름이라는 것이 있는데요. 이것은 입꼬리에서부터 이렇게 턱 라인까지 이렇게 밑으로 축 이어지는 이런 주름을 마리오네트 주름이라고 합니다. 그럼 팔자 주름이 생기는 원인을 보면은 첫 번째로는 나이가 들면서 어 여기 코 옆에 조직이 좀 꺼지고 볼 위에 있는 지방이 처지면서 이렇게 주름이 깊게 파, 파이는 깊은 주름이 있을 수 있고요. 또 피부가 얇으신 분들은 그 깊은 주름 말고도 실금처럼 얇은 주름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십 대이신 분들도 어, 팔자주름이 심하게 있으셔서 상담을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 이 주름의 깊이나 어, 두께에 따라서 필러 종류를 다르게 들어가서 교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아까 말씀드린 좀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깊은 팔자주름은 요 팔자 필러 만으로 교정이 되지 않을 수 있는데요. 이런 경우는 요 볼 쪽 볼륨이 많이 내려와서 처져 있는 경우인데요. 이런 경우에는 이쪽 볼륨을 좀 끌어올려 줄 수 있는 실 리프팅이나 울세라나 슈링크와 같은 리프팅 시술을 같이 병합해 주셨을 때 조금 더 효과적으로 팔자 주름을 교정하실 수 있습니다. 시술 과정은 어, 생각보다 간단하신데요. 마취 크림을 일단 바르고 조금 기다리셨다가 어, 이쪽 부분에 또 마취 주사를 해서 최대한 안 아픈 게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. 바늘이 아니라 긴 캐뉼라를 이용해서 이쪽을 통해서 들어가서 필러를 넣고 나오는 시술이어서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고 아프지도 않은 간단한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. 이런 간단한 시술이지만 이쪽 부분에 어, 눈 쪽으로 올라가는 중요한 혈관이 있어서 조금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요. 이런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늘이 아닌 끝이 뭉툭한 캐뉼라를 사용하기 때문에 혈관에 직접 필러를 주입하는 사고를 조금 예방할 수 있게 시술을 하기 때문에 어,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그다음에 이쪽에 필러를 과량을 넣었을 때 어, 조직이, 조직에 의해서 혈관이 눌려서 괴사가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.
어, 그래서 적당한 양의 필러를 적당한 깊이와 위치에 넣는다면 이러한 부작용을 예방하면서 어, 팔자 주름을 교정할 수 있겠습니다. 이 팔자 주름은 한번 교정을 하시면은 국산 필러의 경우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유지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, 수입산의 경우에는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유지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부작용으로는 뭐 시술 부위 처음에 펑처하는 부분에 멍이나 뭐 이런 출혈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고, 어, 심각한 부작용은 뭐 혈관 괴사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, 적절한 필러와 용량을 어, 넣는다면은 이런 부작용 최소화하면서 필-, 팔자 주름을 교정할 수 있겠습니다. 팔자 필러를 너무 많이 넣을 경우는 이렇게 고릴라처럼 오히려 콧구멍이 커지면서, 어, 오히려 더 보기 안 좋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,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필러를 적당한 양을 적당한 깊이에 넣는다면 이러한 현상은 일어나지 않고요. 또 자주 웃으시는 분들은 필러가 밀려 올라가면서 볼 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, 이건 역시 시술을 정확한 위치에 한다면 이런, 어, 현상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